안녕하세요. 오늘 오랜만에 이제 장마 끝나서 또다시 카워시랩에 손세차를 하러 왔습니다. 원래는 비교 삼아서 디엔에스 팩토리인가 하는 다른 근처 업소에서 세차를 진행해 보려고 했는데요. 두 업소가 합쳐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공교롭게 또다시 여기로 오게 된 거예요. 오늘은 어떤 코스를 할 거냐면요. 저번에는 프리미엄 카워시라는 걸 했어요. 근데 이게 기본 코스인 거고요. 이 가게는 코스 이름들이 전부 다 프리미엄이라고 부르거든요. 이번 하려는 건 그거보다 한 단계 이만 원 더 위에 있는 프리미엄 퀵 워시를 할 거고요. 근데 그 왁스를 바르고 싶어서 원래 프리미엄 패키지라는 더 상위 구만 원 코스를 고민하다가 그냥 만 원만 추가하는 걸로, 그러면은 어, 가죽 보호제를 바르지 않고 왁스 칠은 해주는, 외장 왁스는 하는 그런 식으로 진행할 수 있다고 해서 오늘은 프리미엄 퀵 워시 칠만 원 코스를 할 예정입니다. 네, 그럼 이제 곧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세차 시작됐고요. 이번에는 저번에 고압수로 먼저 시작했던 것과 달리 카샴푸를 바로 도포하면서 시작을 했어요. 뭐 어차피 타올로 차 표면에 묻어있을 수 있는 모래알갱이를 문질러서 기스를 내는 그런 실수만 하지 않으면 뭘로 시작을 하든 간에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저렇게 도포하고 나서 아마 또 일 차적으로 고압수를 살포해서 씻어낼 거예요. 보기만 해도 시원하네요. 그리고 아, 저게 그건가 봐요. 철제, 철분 제거제가 섞여 있는 휠 클리너? 저번에 저거 시작부터 했어가지고 이게 좋은 방법이다라고 배운 것 같은데 요번엔 순서가 바뀌었어요. 이게 혼자 해서 그러는 걸 수도 있겠고, 철분 제거 휠 클리너를 도포한 후 고압수로 일 차 클렌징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
그리고 폼건으로 다시 한번 차 전체를 꼼꼼히 도포를 해주는데요. 저번에 셀프 세차장 갔을 때는 제가 막 미숙해서였던 것 같은데 폼건 작동법을 몰라가지고 이렇게 뽀얗게 덮어주고 싶었는데 그걸 못했어요. 폼건으로 덮고 지금 빨리 재생해가지고 금방 닦고 있는 모습인데 살짝 좀 때를 불리는 듯한 그런 시간을 잠깐 갖고 나서 이렇게 밑으로 꼼꼼하게 닦아줍니다. 벌써 이제 차가 얼마나 반짝반짝해질지 기대가 되죠. 보시면은 휠이 아까 그 누렇고 까맸었는데 철분까지 다 제거되어서 굉장히 하얘졌어요. 굉장히 은빛으로 반짝반짝하고 있습니다. 저게 그 아마 발수, 발수해주는 그런 제품일 거예요. 그리고 이 차 고압수 세척. 발수제를 뿌리자마자 세척을 하는데 그래도 저게 효과가 상당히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차까지 세척을 했으니까 타월 드라잉을 하는데요. 그 큰 타월을, 타월을 이용해서 차의 수분을 제거해 주는데, 여기서 포인트는 살짝 아까 보셨다시피 살짝 덮어주듯이 쓸어 내리는 겁니다. 손을 팍팍 문지르면 아무리 어, 세차를 한 상태라고 해도 작은 입자가 남아서 또는 그 타월에 남아있던 입자가 기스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쓸어내리듯이 힘을 주지 않고 닦아내야 합니다. 그리고 에어건을 이용해서 틈 사이에 껴있는 물을 마저 제거해 줍니다.
이제 자리를 옆으로 옮겨서 저번에도 보셨던 나머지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에어건으로 곳곳에 남아있는 물기를 제거하고 이와 동시에 실내 세척 및 청소 진행하고요. 그리고 타이어 광택 코팅을 하고 이번 프로그램에 들어가 있는 이제 물 왁스로 왁싱을 진행할 거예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, 그리고 해보셔서도 아시겠지만, 세척도 세척이지만 이게 말리는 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가는 작업입니다. 말린 후에 왁싱까지 해주는 것도 그렇고요. 네, 지금 물왁스로 왁싱을 하고 있습니다. 왁싱 작업에서 중요한 점은 특히나 이제 이런 문짝 같은 경우에는 금방 문지를 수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, 보닛 같은 넓은 부위를 하게 될 때 욕심껏 미리 다 뿌려놓고 왁스질을 하게 되면 채 닦지 않았던 부위가 일찍부터 굳기 시작해서 오히려 난반사 때문에 광택이 죽어버리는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왁스칠을 할 때는 이 등분 혹은 사 등분으로 나눠서 조금씩 빠르게 잘 펴발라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세차하던 작업들이 전부 도루묵이 돼버리거든요. 지금 음, 타이어 광택 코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이 경우에 제가 글이나 사진으로만 설명을 들었을 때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될지 잘 이해가 안 됐었는데 이렇게 눈으로 직접 보니까 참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아요. 스펀지에 그 제형을 짜서 저렇게 문질러 주는 거죠. 마무리로 이렇게 유리를 닦아줬네요. 아, 물론 다른 타월 사용해야 되는 건 알고 계시죠?
어, 이번 세차 프로그램은 그냥 눈으로 보기에는 마지막에 외장 왁스 칠한 것 외에는 차이를 발견할 수가 없었어요. 그 중간에 들어가는 이제 제품이 차이가 나는 거겠죠? 단순히 휠 세척제냐 아니면 철분 제거가 포함된 세척제냐 뭐 그런 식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. 딱 유일하게 눈에 띄게 차이 나는 거는 마지막에 왁스 칠하는 거였는데, 혹시나 오해가 있을까봐 미리 말씀드리는데 해당 왁스는 카워시랩에서 쓰는 제품이 아니라 그냥 제가 옛날에 이거 마트인지 인터넷에서 추천 제품 막 검색하고 나서 찾은 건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제품을 제가 사뒀었거든요. 이거 한번 써달라고 제 개인 제품을 사용한 것입니다. 카나우바 성분이 함유된 제품이고요. 카워시랩 제품이 아니라는 거 혹시나 오해가 있을까봐 요 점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재밌게 보셨나요? 지난번 영상이 손으로 들고 찍은 거를 여섯 배속으로 돌려버린 바람에 너무 지나치게 흔들려가지고 다들 보기 힘드셨다는 그런 조언을 해주셔서 이번에는 가능한 한 많이 고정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다시 찍어보았습니다. 어, 프로그램 자체가 차이가 많이 났다면 더 좋았을 텐데 그 점은 좀 아쉬웠고요. 한편으로 왁스칠이 아쉬워가지고 프로그램을 올린다고 생각을 하면 만 원 추가면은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 프로그램에다가 물왁스를 추가하는 방식으로 하는 것도 그런 방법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꼭 영상 끝내기 전에 잊지 말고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